고우석 메이저리그 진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예.
처음에 포스팅을 하고 계약 성사까지 오래 걸렸잖아. 뭐 세인트루이스가 관심이 있다 이런 썰도 있었는데 말 그대로 썰에 불과했고 김하성 있는 샌디에이고로 갔는데 가기 전에 나는 우리 소속으로 메이저리그 진출하는 선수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어. 근데 이번에 고우석이 진출을 함으로써 이루어졌고 이왕 갔으니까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지.
샌디에이고라는 팀 자체가 투자를 이번에 많이는 안 했는데 일본인 투수 마스이 유키 이 친구 영입하고 그 다음에 또 선발 투수 하나 영입했거든. 그리고 얘가 더블유비씨도 나오고 프리미어 일, 이에도 나오고 어, 왼손 투수고 백오십사 킬로미터, 그리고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 컷패스트볼까지 던지니까 빠른 직구에 다양한 변화구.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고우석이 뭐 여기서 잘해라 마라 이게 아니라 배워보는 경험이었으면 좋겠어.
음.
왜냐하면은 고우석이 항상 부진했을 때 보면은 제구가 안 되거나 직구에 믿음이 안 갈 때 꼭 커터랑 커브를 던지더라고. 그거를 계속 고집해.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볼배합도 많이 배웠으면 좋겠고, 워낙 엠엘비 자체가 구위로 승부하는 데잖아. 그리고 빠른 변화구들을 구사하는 경우가 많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기의 장점을 극대화시켰으면 좋겠어. 왜냐하면은 kbo 자체가 계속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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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볼넷으로 나가고 이런 스타일들의 류가 많아. 고우석이 직구를 노리는 선수들 딱 만나버리면은 부진한 경우가 있었지.
약간 고집도 있는데 그게 하나둘씩 맞아 나가면 생각이 많아지니까 이 한가운데 못 꽂고 피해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뭐 너 말대로 생각이 많은 것 같아. 확실히. 잘 먹힐 때는 과감하게 진짜 던져. 진짜 와 못 치겠다 이러는 공들인데 부진할 때 보면은 날아다니는 느낌이니까 자기가 마인드 세션이나 이런 것도 좀 많이 배워야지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나쁘지 않는 것 같아.
제일 베스트는 뭐 오래 뛰다가 말년에 엘지 돌아와서 선수 생활 마무리하는 게 딱이지.
아, 그게 딱이지. 근데 이제 엠엘비 자체가 워낙 힘든 곳이잖아. 괴물들이 모여있는 곳이고, 오타니, 류현진, 추신수도 오래 뛰었었고, 김하성도 잘해가지고 수비상 받았지만 첫 해도 타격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잖아. 수비가 좋았지. 근데 이 년 차 때부터 타격도 올라오면서 골든글러브까지 할 수 있었던 거고, 기아 타이거즈는 두 명의 메이저리그를 보내긴 했어.
아, 양현종이랑 윤석민?
어, 그 두 명을 보내긴 했지만은 누가 봤을 땐 실패로 보였을 거 아니야, 사실.
근데 도전한다는 게 진짜 힘든 거야.
맞아. 도전한다는 게 힘들고 어려운 거거든. 돈은 많이 주지만은 그 위험도 있잖아. 마이너와 메이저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요거를 경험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 옛날에도 말을 했지만 우리나라가 계속 수출을 시켜야 돼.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만 너무 정체되어 있으면 안 돼. 잘하는 선수들은 해외에 나가려고 계속 해야 돼.
응, 맞아, 맞아.
왜냐하면은 그래야지 기술을 배워서 강정호처럼 갖고 올 수가 있다니까? 갖고 와야지 메이저에 이런 시스템이 있다 라고 배우는 거지. 황재균도 갔다 와서 자기 메커니즘을 갖고 왔겠지. 김현수도 마찬가지고.
그치?
그런 선수들이 잘하든 못하든 와가지고 또 알려주고 그래야지 다른 선수들도 커가지고 아, 나도 메이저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목표의식을 가질 거 아니야? 우리나라에선 뭘 목표의식을 가져? 사실 에프에이 육 년 하면 끝이잖아. 에프에이 사 년 끝. 우승. 계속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만 잘해갖고 우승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뭔가 그게 있어야 될 것 같아. 난 개인적으로 안우진도 도전했으면 좋겠어. 더 젊은 선수들 있잖아. 각 구단마다에. 동주나.
노시환이나.
어, 도전이란 거는 절대 막아서는 안 되고 폄하도 하면 안 돼. 고등학교 때 다 잘하던 애들이 올라와가지고 프로야구를 하는 건데 도전하는 거에 되게 나는 칭찬해주고 싶고 기왕이면 잘했으면 좋겠지만은 많이 배웠으면 좋겠어. 이 년 동안. 그래서 계약을 연장하든 아니면 다시 돌아와서 엘지에서 마무리를 뛰든 잘 배우는 그런 시스템이었으면 좋겠다.